이천이십육 년형 닛산 패스파인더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새롭게 진화한 모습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동시에 갖추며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사양, 그리고 세련된 외관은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닛산은 패스파인더를 통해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견고함과 최신 기술을 결합해 소비자들에게 차별화된 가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한 라인과 현대적인 디테일이 강조됩니다. 전면부는 대형 V 모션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균형 잡힌 비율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엘이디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으로 에스유브이다운 당당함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패스파인더는 단순히 실용적인 에스유브이가 아닌 도시적 감각과 모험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삼 열 좌석 구성을 통해 최대 일곱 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며 모든 좌석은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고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와 디지털 계기판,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직관적이고 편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최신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연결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적재 공간 역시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살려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을 폴딩하면 대형 짐도 손쉽게 실을 수 있어 가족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동식 테일게이트 기능이 제공되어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도 간편하게 트렁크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닛산 패스파인더는 강력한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브이식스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되며 효율성과 출력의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최신 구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정교한 변속을 제공하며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연비 효율성도 개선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안전사양은 닛산 인텔리전트 모빌리티 기술을 기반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는 주차와 협소한 공간에서의 주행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균형감 있게 조정되어 노면 상태에 상관없이 편안한 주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 시 피로도를 최소화해 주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가족 친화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후석 승객을 위한 디스플레이와 고품질 오디오 시스템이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와 무선 충전 기능도 충분히 제공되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닛산 패스파인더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첨단 기술을 조화롭게 담아낸 에스유브이입니다. 패밀리카로서의 편안함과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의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경쟁이 치열한 글로벌 에스유브이 시장에서